독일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병철 교수가 쓴 서사의 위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이 내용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그 서사의 위기 할 때 이 서사는 그 자신만의 고유한 생각과 경험, 그리고 또 그 경험과 생각이 만들어내는 개인의 인생 이야기, 이걸 서사라는 단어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책에서 저자가 오늘 우리 시대를 강하게 비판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자신만의 이야기는 다 사라지고 그 대신에 이 반짝하고 사라지는 뉴스, 또 정보, 이런 것들이 넘쳐나는 세상이 되었다. 이런 내용을 다루는데요. 이 책 맨 앞에 나오는 역자 서문 몇 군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전시하듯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찰나의 장면들을 끊임없이 공유하고 공감하고 버튼을 누른다. 그러나 그 안에는 진정한 의미가 없다. 그것은 곧 사라져버릴 정보에 불과하다. 무언가를 끝없이 공유하고 타인과 교류하면서도 고립감을 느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 다음 내용이 참 중요합니다. 스토리텔링은 스토리셀링이라는 자본주의의 달콤한 무기가 되어 마치 의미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유혹한다. 서사는 나만의 맥락과 이야기, 곧 삶 그 자체이다. 나의 저 먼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기에 방향성을 띨 수 있다. 곧 사라져버릴 정보에 휩쓸려 자신만의 이야기를 잃은 사회, 내 생각과 느낌과 감정을 말하지 못하고 입력한 정보를 앵무새처럼 내뱉는 사회의 끝은 서사 없는 텅 빈 삶이다. 그리고 그 책 소개 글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꽃을 봐도 꽃 자체가 주는 감동을 느끼며 내면으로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재빨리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리는데 그치며 자신만의 서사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이다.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어디 여행을 가도 무엇을 봐도 거기서 주는 깊은 의미와 그 아름다움, 이런 것에 대한 감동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 교수님이 쓴 그 책에서 자기만의 이야기를 잃은 사회, 내 생각, 내 느낌, 내 감정을 말하지 못하고 입력된 정보를 앵무새처럼 내뱉는 사회의 끝은 서사 없는 텅 빈 삶이 될 것이다. 이게 딱 신앙의 그대로 대비가 되더라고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분과 나와의 스토리, 그러니까 이런 건 별로 관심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리고는 거의 매주일마다 이제 자기 이야기는 없고 자기 생각, 느낀 감정은 없고 그저 입력된 정보, 오늘 또 우리 설교자 이찬수 목사가 뭐 어떻게 설교하는가 보자. 이게 설교 오늘은 뭐 좀 감동적이네. 오늘은 좀 준비를 안 했네. 지루하네. 뭐 이런 생각으로만 끝나면 여러분은 점수판 가지고 점수 매기고 가셔요. 그냥 오늘 설교 뭐 100점 만점에 80점, 75점, 설교 심사하러 오신 게 아니잖아요. 그 남의 설교 심사만 계속 그렇게 해오시는 그 과정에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만들어내는 스토리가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목사가 돼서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30분 듣고 끝나지만 저는 이 설교 한 편을 위하여 한 주 내내 그분과의 스토리를 만들거든요. 새벽마다 이것을 가지고 스토리를 만들거든요. 지금 우리 청년 세대가 교회에 흥미를 못 느끼고 교회를 떠나고, 아무리 부모가 교회 가라 교회 가라 노래를 불러도 우리 청년들이 교회에 흥미를 못 느끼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부모 세대인 우리가 그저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과의 사랑 스토리가 없어요. 그래서 그 엄마는 왜 교회 다니는데? 이렇게 질문할 때, 안 그래도 네가 이거 물어주기를 나 엄청 기다렸다. 앉아봐라. 다시는 그런 질문을 못하게 막 하루 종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빠는 엄마는 너도 이런 스토리가 만들어지기를 원한다. 이게 없잖아요. 그 엄마는 왜 교회 다녀요? 스토리가 없잖아요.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이 예배가 오늘도 하나님과 나와의 하나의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추억이 만들어지고, 한 주 내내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많이 하시거든요. 목사님, 우리 집에 뭐 CCTV 달아놓으셨습니까? 한 주 내내 내가 고민하고 있던 걸 어떻게 하시고 설교로 그렇게 풀어내십니까? 그건 저하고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 여러분의 문제예요. 여러분의 한 주 내내 그 고뇌를 하나님의 CCTV로 다 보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제 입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데, 놀라운 것은요, 이게 동시다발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 LA에서도 시카고에서도 유럽에서도 동남아시아에서도 저기 한국 사람이라고는 없어서 한인교회가 없는, 그래서 유학생 몇 명이서 이 설교를 틀어놓고 지금 예배를 드리는 그 수많은 우리 젊은 유학생들에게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제게 전달되는 게 이 스토리예요. 아니, 그 듣지도 보지도 못한 나라, 한국 사람이 몇 명도 안 되는 그 나라의 어떤 성도의 사정을 제가 어떻게 알고 설교를 하겠냐고요.
하나님을 매개로 우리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과 저와의 스토리를 엮어나가면 이게 다 통용이 되는, 이 신비로운 거 아닙니까? 다 통용이 되는 거예요. 아가서라고 하는 이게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사랑 이야기를 이게 한편으로는 타락 이전의 부부간의 사랑의 모습이다. 그리고 이게 하나님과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인간들 간의 내용을 묶어 스토리다. 이게 이렇게 다양하게 적용이 되고 접목이 될 수 있는 건 그거 신비 아닙니까? 오늘은 이제 이 아가서 마지막 설교거든요. 이 아가서를 통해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지극한 사랑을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것은요, 이 사랑 이야기의 맨 마지막 구절을 장식하는 오늘 본문입니다. 아가서 8장 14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새 번역입니다. 새 번역으로는 이게 남자가 한 말인지 여자가 한 말인지 합창을 한 말인지 다 구분을 지어주고 있는데 이게 술람미 여인이 한 말이네요. 새 번역으로 보십시오. 임이여, 노루처럼 빨리 오세요. 향내 그윽한 이 산의 어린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 그리고 아가서가 끝나요. 아니, 보통의 무슨 소설이나 동화 이런 것들은 책을 좀 팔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무리가 그래서 그들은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래야 이게 책이 좀 팔리지. 무슨 사랑 이야기 이렇게 끝납니까? 임이여, 노루처럼 빨리 오세요. 향내 그윽한 이 산의 어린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 끝. 이 아가서 다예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아가서는요, 그들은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결말을 짓지 않고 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 설교 제목을 맨 처음에 빨리 오세요라고 잡았습니다. 빨리 오세요. 결말을 사랑하는 사람과의 재회를 간절히 소망하는 신부의 외침, 이런 미래지향적인 열린 결말로 아가서가 끝나는 것에 굉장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요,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다시 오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리는 교회의 이 종말론적인 소망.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생활이 지금 행복한 걸로는 안 됩니다. 아, 예수 믿어서 내가 복받았네, 예수 믿어서 행복해졌네, 예수 믿어서 내가 우울증이 사라졌네, 지금 행복한 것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과거와 현재에 어우르는 이 행복이 그렇게 결론 지어지면 안 되고 반드시 미래를 향한 소망으로 연결되는 거, 이게 아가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가서의 맨 마지막 구절인 이 술람미 여인이 하는 14절을 다시 보세요. 이미여 노루처럼 빨리 오세요. 향내 그윽한 이 산의 어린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 이 술람미 여인의 이 고백은요, 성경의 맨 마지막 맨 끝에 부분인 계시록 22장 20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렇게 성경이 끝이 나는 거거든요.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요, 신앙생활은 현재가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기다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으면 기다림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가 예수 믿기 진짜 어렵습니다. 기다림을 죽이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도 참 깊이 기도하기가 어려워요. 오전에 기도하고 오후에는 응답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내 지금 전두엽이 망가진 내 입장에서 이건 엄청 내가 기다려 드리는 겁니다. 아니, 오전에 기도했는데 내 오후까지 기다린다는 건 내 인내의 한계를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저녁 되고는 기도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 기다린다 할 때 전제가 뭐죠? 열쇠는 누가 쥐고 있습니까? 기다리는 사람입니까? 기다리는 사람의 인내가 끝날 때 기다림이 끝납니까? 기다리는 사람의 환경이 나쁘면 기다림이 빨리 사라집니까? 아니잖아요. 기다림의 열쇠는 상대방이 쥐고 있어요. 내가 뭐 얼어 죽든지 말든지 그 사람의 스케줄대로 결국은 1시간 반 뒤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우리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릴 힘, 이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아가서를 총 정리하면서 기다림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로요, 이 기다림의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분과의 과거에부터 쌓아온 추억의 힘이에요. 추억의 힘. 누가 기다립니까? 그 과거에 경험했던 그 만남의 축복과 추억의 힘이에요. 우리가 아가서를 살펴봤지만 술람미 여인이 얼마나 많은 사랑의 추억을 갖고 있습니까? 단순한 정보가 아니에요. 삶으로 가슴 벅찬 추억을 경험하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말이지 첫째, 둘째, 셋째 책으로 나와 있는 이런 걸 잘하는 사람들은 절대 몰라요. 사랑은 그렇게 자꾸 분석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사랑은 경험하는 거예요. 뭐 일자 무식이라 하더라, 무식꾼이라 하더라도 사랑은 경험하는 거예요. 경험하니까 가슴이 뛰더라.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이더라. 이게 전부 지금 이론만 갖고 혹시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성경 읽는 건 너무 중요한데요, 이게 자꾸 이론만 쌓는 거면 그래도 읽으세요. 그래도 읽어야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곤란합니다. 성경은 이론을 쌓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아가서를 통해서 술람미 여인이 경험하고 있는 그 아름다운 추억, 여러분 몇 구절만 인용해 드리자면, 자, 아가서 2장 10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평범한 시골 아가씨에 불과했던 눈에 띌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자기를 찾아와 이런 놀라운 사랑을 고백하고 동행을 요청했던 그 아름다운 그분, 그 추억이 있는 거죠. 내가 어떻게 그분을 내가 잊을 수가 있겠느냐. 아가서 3장 1절 2절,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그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제가 설교했잖아요. 눈물로 신랑을 찾아 헤매는 그 절절했던 가슴 뜨거웠던 내가 사랑으로 병들었노라. 그 뜨거웠던 그날 밤을 추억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가서 4장 7절, 나의 사랑 너는 의엽보고 아무 흠이 없구나. 너무나 부족한 자신을 자기는 너무 잘 아는데 이런 것들을 뛰어넘는 따뜻한 사랑과 격려. 여러분 부부 간에요, 격려만큼 좋은 선물은 없습니다. 돈으로 해결하려 그러지 마세요. 돈 안 듭니다. 격려만큼. 입에 발린 말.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던가요? 전문가 강의를 들어보니까요, 부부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몇 가지 비결 중에 가장 강력한 게 그 뻥치는 거래요. 둘로 아닌데 막 자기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데, 아, 당신은 진짜 아름다워. 아니, 그게 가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래요. 아이고, 나 예수 믿어서 여보 알지, 나 거짓말 못하는 거. 당신은 이쁘지는 않아. 그 사람은 정직하지만 남을 실족시키는 죄를 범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격려만큼, 그래서 이 아가서에서의 이 술람미 여인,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부족한 자기를 향한 이런 따뜻한 격려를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특새 첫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가서 1장 5절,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금은화 아름다우니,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금은화 아름다우니 게달의 검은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이 여인이 갖고 있는 그 가슴 뜨거운 사랑이 기다리게 만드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과의 개인적인 서사, 아까 그 책에서 말하는 주님과의 이야기가 있습니까? 죽고 싶을 때? 우울할 때? 아니야. 어떻게 네가 그머냐?
너는 검으나 아름답다가 아니라 넌 검어서 아름다워. 이 신앙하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전혀 없는 상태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니까 자녀들이 부모를 보니까 재미도 하나도 없이 교회 다니네, 나는 안 가고 싶어요. 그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우리 삶에 찾아오셨던 주님의 그 부르심의 추억, 그 고난 중에 놓지 않고 끝까지 나를 견인해 주셨던 그 사랑의 추억, 이런 감격들이 우리 안에 쌓여간다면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째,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둘째, 그 기다림은 주님과의 쌓여진 사랑의 추억으로 가능한 게 기다림이라는 거거든요. 그 서사의 위기라는 책에 보면은 맨 앞부분에 한 페이지를 그 명언으로 장식하는데요. 페페 한트케라는 분이 한 말이래요. 화면으로 제 띄워달라 그랬습니다. 보라, 이야기다. 그 다음 보세요. 이야기하기 위해 인내하라. 그 후엔 이야기를 통해 인내하라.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려져요. 봐, 스토리야, 스토리. 이야기하기 위해 인내해야 돼. 왜 종로서적에서 네가 1시간 반을 기다렸니? 그 1시간 반을 기다렸기 때문에 평생의 소중한 한 추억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잖니. 그 다음엔 이야기를 통해서 인내하라. 그 추운 종로서적 앞에서 아내를 기다리면서, 제가 아내라고 지금 넣었습니다. 아내를 기다리면서 아, 참 이후에 이 아내와 그 쌓아왔던 많은 소중한 추억들이 기다리게 하는 힘이구나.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대학생 때 불렀던 기억입니다. 제목이 친구의 고백이라는 찬양인데 그 베드로를 소재로 해서 만든 찬양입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많을 거예요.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지금 베드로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걸음을 이제 내딛는데 아름다웠던 추억을 떠올려요. 이 절이 제가 그래서 언젠가 그 교육전도사 시절에 이 설교하다가 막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이게 설교하다가 그 성도님들이 울어야 되는데 제가 막 울었어요. 그 울면 우리나라는요, 앞에서 막 울면 따라 울어요.
전도사님 왜 저러시지? 그러면서 청년들이 그날 막 다 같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2절 때문이에요. 그 베드로의 추억이 이렇게 고백이 됩니다. 새벽 닭 울 때 난 괴로웠어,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어, 하지만 이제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또 눈물이 날라 그러네요. 새벽 닭 울 때 난 괴로웠어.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약해서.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어. 하지만 이제 두렵지 않아. 제가 그 풍랑이는 바닷가 이야기를 종종 해드리잖아요. 밤 사경이 될 때까지 자기들 실력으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풍랑을 잠재울 수 없을 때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그 말씀 앞에 베드로가 믿음이 작동이 돼서 주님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도전했는데 풍랑을 보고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상상해서 그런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 믿음 없던, 그래서 도전하지 않았던 나머지 제자들이 베드로를 비웃었다고 치자고요. 아닌데 비웃었다고 치자고요. 저놈은 괜히 믿음이 좋아가지고 뛰어들어가지고 저런 고생을 하네. 우리는 이렇게 합리적이어서 안 뛰어들었더니 고생도 안 하네. 그럴 때 안 뛰어들어서 고생 안 한 믿음 없던 제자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다 그랬죠. 주님의 손맛이에요. 오늘 새벽에 제가 이 구절을 다시 묵상하는데요. 마태복음 14장 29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14장 29절부터 31절. 오라 하시니 이제 물로 뛰어들었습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 사건이 믿음이 없어서 합리적이어서 물로 뛰어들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못 쌓았던 베드로만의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쌓여진 거예요. 손을 내밀으시는 주님, 평생에 이 손맛을 잊었겠습니까? 귀로는 닭울음 소리, 닭울음 소리가 주님과의 추억, 그때 내 인생은 끝났는데, 그리고 촉각으로는 물에 빠져 죽어가던 자신에게 즉시 손을 내밀어 주시던 주님의 그 손맛. 여러분에게 이 손맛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손맛이 있으시냐고요? 뛰어내려 보신 적이 없잖아요. 도전 안 하시잖아요. 합리적이시잖아요. 이게 뭐 어떻게 내가 난 저런 위험한 짓 안 해. 그래서 안전하게 신앙생활은 하시는데 마음에 격정적인 뜨거움은 없는 거죠. 믿음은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다림은 주님과의 추억이 쌓여가는 것으로 가능해지는 겁니다. 결론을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맺기를 원하는데요. 최근에 장신대 배희숙 교수님 설교를 제가 듣다가 제가 마음이 뭉클하고 막 울컥해지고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그날 본문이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품꾼 비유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자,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3절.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지금 고용시장의 배경이에요. 고용시장에서 어떤 일 잘해 보이는 사람은 아침 9시에 바로 스카웃이 돼서 갔어요. 그리고 또 좀 있다가 이제 정오 12시에 또 이제 스카웃돼서 갔어요. 그리고 3차 오후 3시 또 거기서 또 이제 쓸만한 사람을 마무리로 다 뽑아서 갔어요. 그리고 마지막 말이 안 됩니다. 6시에 지금 이 사업이 일이 끝나는데 5시에 가서 또 데리고 갔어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는 1시간 일한 사람에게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그리고 아침 9시부터 땡볕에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풀어나가는데요. 제가 어느 대목에서 마음이 훅 이렇게 무너졌냐 하면은, 지금 상당히 독특한 모습들이 지금 있거든요. 이게 세상하고 다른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이거 1시간 남았는데 사람 구하러 안 가요. 인건비 아까워서 그렇게 안 해. 아니면 계약을 다시 하죠. 너 1시간이니까 8분의 1밖에 못 준다. 괜찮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루 품삯을 줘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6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20장 6절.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여기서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 이 사람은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9시에 갔는데 나는 쓸모가 없구나, 부르지를 않는구나. 12시에도 3시에도 근데 포기를 안 해요. 기다림이에요. 끝까지 기다렸어요. 끝까지 기다렸더니 1시간 일한 이 사람에게 하루 품삯을 줬어요. 여기서 얻는 메시지가 뭐죠? 기다린 것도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린 것도 일이라는 겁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린 게 그게 일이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중에는 살아가다가 보면은 일이 잘 풀릴 때가 있으면 9시 막 불러요. 너 일 잘하겠다고 막. 그래서 기분 좋게 일을 해요. 어떨 땐 정체가 돼요. 일이 안 풀려요. 안 불러가요. 많은 고뇌에 빠집니다. 난 정말 쓸데없는 인간이구나. 나 같은 걸 누가 써주겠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현장을 기다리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원칙은 기다리는 것도 일이었다. 너 땡볕 아래서 1시간 일했지만 8시간 일한 그 사람하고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한다면 결론은 이렇게 맺습니다. 여러분 힘드시잖아요. 오래 기도하고 있는데 여전히 안 풀리시잖아요. 많은 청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내 인생은 정체되는 것 같다고. 내 친구들은 저렇게 달려가는데 나는 경력이 지금 단절된 것 같다고. 아닙니다. 집에 가서 전해주세요. 그 오랜 기다림이 그게 일이에요. 포기하지 않는 그게 일이에요. 하나님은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놀고 서 있는지란데 저는 이거 의도로 표현한 거라 생각해요. 인간의 눈으로 놀고 서 있는 그것이 노는 것이 아니라 기다림이라면 그 기다림은 일이다. 그 하루 품삯을 주는 거다.